오전에 대학교 시스템이 정비가 돼서 거기에서 강의 계획서라든가 수업 동영상 올리는 거, 그리고 어, 목표, 수업 목표 이런 거를 올리는 게 새로 지침이 내려와서 그 시스템 배우려고 공항동에 있는 학교에 다녀왔어요. 그리고 이따가 네 시부터 온라인 수업이 있고 여섯 시부터는 여기 학원, 현지 학원 수업이 있어서 이렇게 시간을 아끼려고 현지 학원에 바로 왔어요. 지금 시각은 이제 베트남 시간 두 시이고요. 음, 여기 왔는데 우리 학교 학생이 여기서 인턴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저보고 어, 선생님 혹시 외정대에서 강의하세요? 네. 어, 저 거기 학생이에요. 아, 그래요? 그랬더니 선생님 더우시죠? 선풍기 갖다 드릴게요 하면서 선풍기 갖다 주고 여기 어, 자율학습실에 부족한 거 있는지 확인해주고 아, 아쉽지만 제가 이번에 강의하는 쓰기 수업은 이미 들었대요. 그래서 이번에는 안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재밌었어요. 그리고 오늘 좀 바빠요. 계속 오늘 사실은 아침에 인사대 수업을 못 갔거든요. 그대로 다시 잠들어 버렸어요. 아침에 전화 베트남어 하고 잠들었다가 전화 중국어 하고 바로 정신 차리고 공항동 캠퍼스 가서 시스템 배우고 바로 학원 넘어와서 수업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금 두 시간 있다가 온라인 수업하고 그리고 바로 학원 수업하고 다시 집에 가서 온라인 수업 하나 더 있거든요. 그래서 일정 마치면 열한 시가 될 것 같아요. 여기 있으니까 가만히 있는데도 계속 사람들이 연락 와서 어, 혹시 화장품 판매해보지 않을래? <laughs> 화장품 대리점 하지 않을래? 부터 시작해서 단어장 만들자, 교재 만들자, 같이 논문 쓰자 제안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 제안을 다 받다가는 제가 과로로 쓰러질 것 같아요. 그래서 휘몰아칠 때 정신 바짝 차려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유튜브에 영상 많이 못 올리는데 그 이유는 투자 계획서 낸 거 떨어지고 나서 다시 생각했어요. 이게 괜찮은 방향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투자 계획서를 쓰기 위해서 쓰는 시간과 그걸 준비하기 위해서 그걸 준비하기 위해서 들여야 되는 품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럴 시간에 제가 어, 제 마케팅을 빨리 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잘로, 페이스북, 틱톡, 샤오홍슈, 그리고 유튜브 그래서 다섯 개, 여섯 개 채널에 계속 수업하는 동영상이랑 올리고 있어요. 그 동영상을 만드느라 지금 이 유튜브는 좀 뜸하게 올리는 거예요. 근데 동영상 만드는 시간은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동영상 만드는 개수도 훨씬 많아졌고요. 그래서 오늘 페이스북 통해서 혹시 강의 받을 수 있냐고 연락이 와서 아, 이게 확실히 효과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학생들을 모집을 해서 제 거 플랫폼을 만들고 여기에서 학생들을 그 온라인 플랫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돈이 벌리면 사무실을 구하는 게 맞는 순서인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투자 받으러 이것저것 다니기보다 제가 한번 어, 차근차근 작게 작게 음, 단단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